뭐 파도가 치긴 한다.
폰트. 아니, 이 오래된 건물에 주차장 느낌이 있어. 아, 여기 폰트가 멋있다. 이 빈티지만의 분위기가 있어. 와, 원래 공중전화기가 이렇게 있었구나. 와, 와.
감사합니다.
응. 생각보다 좋은데? 연회장이구나. <laughs> 겁나 멋있다. 와, 진짜 힙한데? 김유야, 여기 진짜 힙해. 아니, 여기 봐봐, 김유. 이거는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. 진짜 힙하지? 하긴 하나 보다. 내가 신부 대기실인가 보구나. 맞아, 코리아. 어? 아, 2층이야? 기가 막힌데? 색조합이?
문이 열려있어. <laughs> 건이야, 신발 벗고 들어가는 거야.
우와. 큰아빠네 온 것 같아.
우와, 방이 두 개나 되고 엄청 큰 방이야.
엄마야, 맘마, 맘마.
우와.
밥솥 예술이다. <laughs> 드래곤볼에서 피콜로 담던 밥솥 같이 생겼어.
맘마.
이거 맞아?
와, 진짜 습하다. 어떻게 이렇게 습하냐?
바로 앞이니까. 어? 우와, 우리 리모델링 안 된 욕실이야. 대박.
욕실 되게 예뻐, 색깔 핑크.
아, 손씨? 어. 이거 진짜 큰엄마네 온 기분이네. 이땐 이런 스타일이 유행했었나 보네. 그거 뭐야, 왜 이래. 다 떨어졌구나. 위험하다.
얼른 갔다 올게.
오. 이게, 안 닫는 게 아니고 안 닫히는 거구나. 그래도 view가.
아빠 누워.
누워? 알았어. 너무 멋있잖아. 진짜 손을 하나도 안 댄 것 같아. 그러니까 레알 빈티지야.
되게 옛날에. 우와, 이거 봐.
그 벽지 색깔이 굉장히 참 되게 오묘해. 이 빛에 따라 색깔이 달라져.
건이는 주로 낡은 숙소를 좋아하네.
그러니까.
지난번에도 되게 좋아했잖아. 나올게.
역시 핏줄은 못 속이는군. 좋다, 그래도. 이 구석구석 보면 디테일한 게 되게 많다. 이거 봐, 김유. 진짜 빈티지해.
가자. 알았어.
view가 좋은 건지 안 view 좋은 거야?
뭐해서 이게 2만 원 내고 추가할 view인가? 어때? 되게 되게 빈티지하지? 내 패션도. 그치?
김유 패션 진짜 빈티지하다. 되게 잘 어울려. 내가 저기서 찍어줄게. <laughs> 그렇지. 이렇게 다 운영하네. 아, 아깝다. 보고 싶은데. 풀이 엄청 많구나. 옛날엔 이게 다 이런 거 했나 보다. 와.
건이 안기로 하지 않았냐? 어? 나 진짜 무겁거든 지금? 어디에 저
저기요, 아저씨, 저 아주머니 장사하시는 거예요?
저건 뭐야?
해파리인가 보다.
들어가 봐. 그 맨 왼쪽 내가 물 들어가 볼까?
어.
오빠 못 들어온다.
왜? 엄청 차가워?
차가워.
어?
아니 막 엄청 차갑지 않은데 차 팔 담가봐.
아니야. 물에 들어가게? 어? 물 엄청 차갑다며.
엄청 건 아닌데 그래도 좀 차가워.
어.
오빠 들어가. 어?
어?
들어가라고. 왜 왔어? <laughs> 왜 왔어?
이렇게 오기 전엔 되게 들어가고 싶거든?
지금 덥잖아. 햇빛이 이렇게 좋은데.
근데 이렇게 오면 들어가기가 싫어지냐?
건이야, 물에 들어가고 싶어? 알았어. 아빠, 범고래 화이팅! <laughs> 하나도 안 춥다니까.
김영.
그 발차기 몇 번 하면 하나도 안 추워.
아, 나 찬물에 쥐약인가 봐.
나 들어가는 거 사진 좀 찍어줘.
어?
사진 좀 찍어줘.
들어가서?
응. 아, 나 들어가 있다니까. 멀리서 사진 좀 찍어달라고.
그게 왜 필요해? <laughs>
<laughs> 아, 그냥 남기고 싶으니까.
물에 있어. 여기 물에 있어.
안 돼?
안 돼, 안 돼.
아, 왜? 안 된다고? 안 찍어준다고?
안 찍어줘.
치사하다.
<laughs>
건이야, 엄마 여기 들어가 있는 거 건이 사진 찍어줄 수 있어?
아니야.
그럼 집에 갈까?
응, 안 했어.
알았어. 가자. 아유, 가자, 가자.
아. 김유, 수건색이 간지야.
아, 우리 지하 2층이구나.
<laughs> 와! 바다 너무 예쁘다.
네. 어려운 발걸음 감사합니다.
몇 시에 나간 거요?
건이는! 건이!
건이야, 사진 한번 찍고. 아빠랑 엄마 먼저 찍는다.
아니야! 이거, 이거, 이거!
<laughs> 진짜 맑지. 우리는 여기야. 그지 않아? 너무 예뻐. 아니, 왜 이렇게 지저분한 걸 이렇게 싫어해?
아무렇지도 않은데? 아무렇지도 않잖아. 그치?
차가워?
아무것도 없어. 물고기 없어.
그지? 근데 맑지?
엄마 유튜버.
하나, 둘, 셋. 셋. 우! <laughs> 아빠 또 뛴대.
또, 아마 또. 아빠.
모습. 아니, 오빠 이번에 나 한번 뛰자.
오케이.